안녕하세요, 렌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 리세 캐릭터 중간 점검하는 영상인데요. 일단 방금 전에 라던 열심히 돌면서 78레벨 달성했고, 이제 스탯을 또 위즈를 찍어서 마방을 좀 올리려고요. 그 다음에 업적 보상도 퓨어 엘릭서 받아주고, 이제 2레벨 정도 레벨업이 남은 상황이고, 15일짜리 용옥을 먹어서 이제 13일이 갓, 아니다, 12일이 갓 지났으니까 12일차, 12일차 만에 78레벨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서버 내에 막피가 많긴 하지만 통제가 없어가지고 주로 폭젠 자리에서 범위 사냥을 하거나, 뭐 그게 아니면은 월드 던전이죠. 뭐 오만의 탑이라든지 지금 여기 이렇게 돌고 있는 뭐 라스타바드 던전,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사냥을 하면서 레벨업을 좀 최대한 빠르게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용옥이 뭐 3일밖에 안 남았는데 78, 79, 80? 이게 레벨업을 두 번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정확히 그게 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 용옥 기간 동안은 좀 최대한 빡세게 사냥을 할 거고, 만약에 80을 못 찍는다 라고 하면 그냥 무아인으로 천천히 하려고요. 굳이 뭐 드다를 먹는다든지 뭐 용옥을 다시 먹는다든지 뭐 이런 거는 안 할 것 같고, 어차피 레벨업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뭐 그 다음 주 오만의 탑을 무아인으로 돌고 라던도 무아인으로 돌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제가 볼 때 충분히 레벨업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괜히 무리를 하지 않을 거고요. 지금 현재 변신이 제가 중복 영웅 카드가 2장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계획은 어떠하냐면, 이제 이게 리세가 끝나면 창경비랑 활경비 2개 받을 거니까 중복이 4장이 되고, 자연빵 합성도전 8번째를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성공을 하면 뭐 좋은 거고, 뭐 실패를 하면은 중복 카드 한 장이 아마도 나올 거기 때문에, 실패를 또 하면 그냥 전병각성을 한 번 더 도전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희귀 카드를 좀 많이 모아놔야 되는 상황인데, 뭐 합성해봤자 요새 좀 잘 안 나와서 그냥 여지없이 실패하거든요. 그래가지고 희귀 카드를 지금 11장을 제가 모아놔야 되는데 5장밖에 없어가지고 어떻게 좀 수급을 해야 될지 그 부분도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찌됐든 그러니까 얼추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라 가지고 전변도전도 조만간에 될 거니까, 그것도 구경하러 좀 많이 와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인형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택도 없는 상황인 것 같은데, 아직 멀었어요. 중복이 한 장밖에 없어가지고 안 되고, 배려를 좀 한 다음에 지금 받은 퓨어 엘릭서 10개, 이제 몇 개지 합치면? 지금 제가 엘릭서가, 30개가 이미 있었구나. 그러면은 본캐 피엘릭이나 올리죠 뭐. 자, 본캐릭으로 들어가서 요새 또 피통 올리는 재미에 푹 빠져가지고, 열심히 좀 올려볼 건데요. 30개만 꺼내서 만들죠 뭐. 이거 엘릭서 제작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캐플리샤 레시피 하지 마세요. 거의 안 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이걸로 그냥 확정 제작 딱 해가지고 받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엘릭서 능력치 들어가서 3개 먹어준 다음에 피엘릭 깔끔하게 박아버리겠습니다. 그러면은 30피가 또 올라가죠. 야, 근데 꽉 채우려면 아직 멀었는데 진짜 오래 걸리겠다 이거. 마법방어도 하나 올려놨었는데 어우 끔찍하네요. 자, 다시 리세 캐릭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보통 렙업 루틴이 그래요. 그러니까 레벨업을 좀 빨리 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성장 패키지 버프를 1200%만 먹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700%를 본캐로 받아가지고 그냥 1200 리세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아마 700%가 더 있었으면 조금 더 빨리 레벨업 했겠죠? 그랬을 것 같아요. 레벨업 더 빨리 했을 것 같은데 주로 레벨업 하는 루틴 그냥 폭젠 갑니다. 막피가 많긴 하지만 그냥 가요. 폭젠 가가지고 자연스럽게 아무도 없으니까 범위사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하는 거죠. 막피 오면은 도망가고 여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계균열 던전, 여기 이계균열 입구 들어가가지고 텔레포트 탄 다음에 폭젠 자리 있지 않습니까? 예, 거기 들어가서 사냥도 많이 하고, 아니면 기란 감옥 가가지고 또 사냥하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사신이 범위 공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사람이 없으면서 범위 공격을 할 수 있는 좀 폭젠 자리 이런 데 위주로 많이 가서 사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신맵에서, 이제 신맵이라고도 좀 말하기 그렇지, 어쨌든 뭐 설벽이나 고룡의 성지나 뭐 용암지대 같은 데에서 이렇게 폭젠 사냥을 하면은 진주나 전강 수급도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레벨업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잠잘 때는 무조건 그신 풀 충전 해놓고 제노사이드 끄고 잡니다. 제노사이드를 키면은 얘가 아직은 좀 몸빵이 안 돼가지고 물약을 금방금방 먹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최대한 자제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파가지고. 이게 괜히 시간 막 6시간 풀 충전 해놨는데 3층에서 사냥하다가 물약 떨어져가지고 1층 가면 그것도 좀 낭패거든요. 그래서 그거 방지하려고 그림자 신전 같은 경우에는 사냥할 때 제노사이드를 끄고 그런 식으로 지금 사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폭젠자리 사냥 돌면 솔직히 댕수급도 굉장히 괜찮아요. 어제는 그렇게 생각보다 많이 돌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한 500만원 정도 벌었고, 평소에 폭젠자리에서 사냥 많이 하면은 2천만원에서 3천만원까지도 벌더라고요. 아데나를. 진주도 좀 많이 캐고, 진주 전강 수급하는 거 위주로 해서 일단은 열심히 레벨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3일 안에 80레벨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뭐 일단은 최선 다할 거예요. 지금 5만의 탑 시간 충전 속도 막 먹여가면서 레벨업을 하고 있어요. 시간 뭐 한 3시간 남아있는데 이걸로는 조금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뭐 어쨌든 월드 던전이나 신맵들 위주로 사냥을 하고 있다. 뭐 이렇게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서버 상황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뭐 그렇다고 저희 서버가 되게 좋은 서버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뭐 늘 얘기하는 거지만 막피가 진짜 겁나게 많아요. 과도할 정도로 막피가 많아가지고 사냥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모니터를 안 하면. 그러니까 운이 좋으면 한 30분? 사냥하나? 지금도 이렇게 사냥을 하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또 올지도 몰라요. 그런 불안불안한 마음을 안고 모니터를 하면서 폭젠 사냥을 해야 됩니다. 뭐 그런 거 가능하신 분들은 와도 되긴 되겠죠. 뭐 어쨌든 그냥 빨리 80레벨 찍어가지고 훌훌 털어버리고 그냥 전변 도전이나 했으면 좋겠어요. 괜히 막 더 끌고 하는 거 귀찮아. 봐봐요. 바로 오죠. 막피. 이런 식으로 지속적인 순찰을 돌기 때문에 좀 무섭습니다. 뭐야. 그냥 가나 설마? 그러네? 오, 막피 형 고마워. 웬일인지 갑자기 안 때리네요. 이러다가 또 갑자기 통수치고 후루룩 때릴 수가 있어서 약간 좀 눈치 싸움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좋을 때는 빨리 튀는 게 좋은데 일단 좀 지켜볼게요. 오, 이상하네. 나 안 때리기로 했나? 아유, 그럼 나야 고맙긴 한데 뭐 어찌됐든 불안하니까 저는 도망갈게요. 다른 폭젠 가가지고 사냥하면서 진주 전강 캐야겠습니다. 하여간 이런 식으로 막피가 <laughs> 졸라 많아요. 뭐 안 때려주는 거는 되게 고마운 일인데 아마 기사라 가지고 못 때려서 안 때린 거겠지? 사거리가 안 돼서. 자, 이렇게 저는 돌려놓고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